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김동수 교수입니다. 자, 오늘 상속세에 관련된 세 번째 시간인데요. 오늘은 여러분들에게 이런 걸 한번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피상속인이 사망으로 인해서 상속인이 상속을 받는데요. 그러면 상속인은 피상속인의 상속재산에 대해서 이제 상속세를 내게 되잖아요. 그런데 어, 그 상속재산가액은 어떤 것들이 있는가 하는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어, 총 상속재산가액이라는 게 있어요. 총 상속재산가액은 크게 세 가지가 있습니다. 본래의 상속재산입니다. 본래의 상속재산이라고 하는 것은 피상속인이 사망으로 인해서 뭐 상속인들에게 이전되는 현금이라든가 예금이라든가 유가증권, 부동산 뭐 이런 것들이 되겠죠. 그런데 이것만 상속재산에 들어가는 것이 아니라 의제상속도 있다는 겁니다. 의제상속. 즉 간주상속이죠. 의제상속재산이 있다는 거예요. 이 의제상속에는 세 가지가 있습니다. 첫 번째는 피상속인이 사망으로 인해서 보험금을 받았어요. 생명손해보험금. 생명손해보험금을 받았다. 생명손해보험금도 의제상속에 들어갑니다. 또 피상속인이 살아생전에 신탁법에 의해서 신탁회사에다가 신탁한 재산입니다. 신탁재산. 신탁재산도 의제상속에 들어갑니다. 또 피상속인이 사망으로 인해서 회사로부터 퇴직금 받았다. 퇴직금. 이런 것들 세 가지가 되겠네요. 의제상속은 손해 생명보험금을 받았다. 상속인이 피상속인 사망으로. 또 신탁재산을 상속받았다. 퇴직금도 상속받은 재산에 포함이 됩니다. 또 하나는 더 있습니다. 추정상속재산이라는 게 있습니다. 추정상속재산. 상속재산으로 추정하겠다는 거죠. 자, 그러면 여기서 중요한 건데요. 피상속인이 사망 직전 일 년 이내에, 사망 전 일 년 이내에 이억 이상의 재산을 처분하거나 은행에서 돈을 인출하거나 채무를 부담했다면 그 입증자료를 제출해야 됩니다. 입증자료가 없으면 상속인이 상속받은 것으로 추정하는 겁니다. 또한 피상속인이 상속 개시일 이 년 이내에 일 년 이내 이억 이상, 이 년 이내에 오억 이상. 기억하세요. 일 년 돌아가시기 전 일 년 이내 이억 이상, 돌아가시기 전 이 년 이내 오억 이상을 재산을 처분하거나 은행에서 돈을 인출하거나 채무를 부담한 사실이 객관적으로 입증되지 아니하면 추정으로 보겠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만약에 피상속인 돌아가시는 분이 죽기 전에 어, 어디에 돈을 썼느냐? 그러면 입증자료를 잘 제출해야 되는 것입니다. 만약에 어, 피상속인이 이 뭐 장기간 어, 병원에 입원해 있다면, 요양병원에 있다면 그러한 들어간 비용도 어, 피상속인의 어, 통장에서 인출해서 지급한다면 입증자료가 되는 겁니다. 그러나 효도한다고 상속인이 지급한 것은 인정받을 수가 없고, 피상속인 재산을 처분하거나 피상속인 어, 금융기관에서 돈을 인출해서 지출된 내역이 확인되어야만이 추정상속으로 보지 않습니다. 이런 게 있고요. 그러니까 결과적으로 이러한 세 가지는 추정상속으로 보고요. 또 이런 게 있습니다. 사전증여재산가액이라는 게 있는데, 자, 사전 피상속인이 돌아가시기 전 사전에 상속인들에게 증여한 재산가액이 있다면 이것도 상속재산에 포함시킵니다. 자, 여러분 이게 뭐냐면 피상속인이 돌아가시기 전 십 년 전에 상속인에게 증여한 재산이 있다면 상속재산에 포함시킵니다. 그리고 피상속인이 상속인이 아닌 자에게 오 년 이내에 증여한 것도 상속재산에 포함시킵니다. 그러면 피상속인과 상속인만 이야기하겠습니다. 피상속인이 사망하기 전 십 년 이내에 상속인에게 증여한 재산도 상속재산에 포함시킨다는 겁니다. 그러면 그때 상속인이 증여받았을 때 증여세 낸 거는 상속세에서 공제해 주겠죠. 증여세 세액공제, 증여세 공제를 해주긴 해주는데 이렇게 상속재산에 많이 포함시킨다는 사실입니다. 자, 다시 한번 정리합니다. 총재산가액에는 본래 상속에다가 의제상속도 더하고 추정상속도 더한다. 또한 사전증여재산가액도 상속재산에 포함시킨다는 사실입니다. 그러면 피상속인이 어, 상속받을 상속인에게 증여하려면 죽기 전 훨씬 십 년 전에 증여하는 것이 합리적인 증여가 되겠죠. 그러나 피상속인이 언제 죽을지 모르지요. 그러나 일반적으로 우리가 보통, 보통 건강한 삶을 산다고 한다면 뭐 이렇게 죽기 전 훨씬 십 년 전에 증여한 것은 상속세를 회피할 수 있다. 이런 결론이 되겠습니다. 나중에 상속세 절세 전략에서 다시 한번 언급하기로 하고요. 또 오늘 이 시간에 상속세 일부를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대단히 고맙습니다. 유익한 시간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여러분 다음 시간에 찾아뵙겠습니다.